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18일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9절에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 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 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사랑하는 매일 성경 가족 여러분, 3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자기 백성을 찾아 복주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함과 진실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리를 탐했던 두 제자와 그들을 보고 분노했던 나머지 제자들의 이야기가 끝나고 등장하는 두 맹인 이야기가 참으로 인상적입니다. 예수님을 출세의 지름길로 인식했던 제자들은 지금까지 예수님의 가르침을 가장 가까이에서 들었고 베푸시는 이적을 곁에서 지켜보았지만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과는 달리 사람들이 오가는 여리고 성문 곁에서 구걸로 연명했던 두 명의 맹인들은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메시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자기들과 같은 연약한 자들을 반드시 돌보아 주실 것이라는 간절한 확신은 많은 사람들의 제지를 뚫고 결국 예수님께 전달됩니다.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 수 있게 되는 대목입니다. 19장에 등장했던 부자 청년을 기억하십니까? 영생의 길을 묻고 그 길이 무엇인지 알았지만 가진 재물에 마음을 빼앗겨 결국 예수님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죽기까지 섬기러 오신 예수님을 닮아가기는커녕 오히려 예수님께 근심을 안겨드리는 분쟁으로 자신들의 수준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버린 인생, 저주받은 인생 취급받았던 두 맹인은 부자 청년이 보지 못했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늘 함께 지냈던 제자들도 깨달아 알지 못했던 하나님의 비밀을 보았고 깨달았습니다. 맹인들은 사람들 중 나중된 자들이 분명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먼저 된 자로 하나님 나라 역사에 동참하는 큰 복을 누립니다. 성경은 진정한 맹인은 앞 못 보는 여리고성 근처의 두 사람이 아니라 부유하고 유명했던 마태복음 19장의 그 청년과 많은 가르침을 받고 늘 주님 곁을 지켰던 제자들이 맹인이라고 오히려 선언합니다. 두 맹인을 만나 주셨던 예수님이 오늘 우리를 만나 주시길 원합니다. 부자 청년 그리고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가졌던 예수님께 대한 기대가 혹 나에게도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보십시오. 그럴듯한 이유와 당연한 요청으로 포장된 예수님께 대한 잘못된 기대가 신앙의 이름, 믿음의 이름으로 나를 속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욕망을 충족시킬 도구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으로 불렀던 두 맹인의 거짓없는 간절함과 진실한 고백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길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듣고 깨달아야 할 것을 깨닫지 못했던 제자들, 그리고 성경의 여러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주님, 그런 사람들의 자리에 있지 않기를 원합니다. 겸손하고 낮아져서 간절히 주님을 찾고 주님만이 나의 도움 되신다는 분명한 확신으로 주님을 구하는 그런 간절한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두 명의 맹인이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